안녕하세요, 아론입니다. 프로그램 짧은데 지금 무게 보이세요? 무게? 맨날 이겨내래. 어, 내가 맨날 이겨내라고 할 때 어떻게 참았어? 월요일이니까 몸을 좀 깨우기 위해서 조금만 살살 하죠. 오늘 운동을 왜 열심히 해야 되냐면 지금 루키아가 저를 위해서 속꼬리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워밍업 한번 하고. 어? 다크호크 왠지 우리 엄마 같은데? 아니 무슨 지난주엔 장인어른 오시고 오늘은 엄마 오고. 역시 미세먼지 때문에 운동 못 나오겠다 그러면 천 스쿼트면 인정. 자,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스내치 한 번 하면 끝나. 오늘 스내치는 그냥 좀 몸 푸는 것 같아요. 트위치 방송에서 좀 더 뭔가 집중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내가 무슨 뭐 아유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내가 뭐 그런 얘기 하겠어? 아, 형부 사는 게 아니라 네가 그런 프레임을 씌우잖아 나한테. 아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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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갑시다. 한 번 잘생긴 사람이 설마 못생겨지겠어요? 유지만 하는 거죠 뭐. 후. 이렇게 할까? 모으는 거야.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후원 버피를 모으는 거야. 나 유산소 운동도 하고. 음. 그럼 후원 한 번에 버피 몇 개? 합의를 보자. 합의를. 두 개? 두 개? 천 원에 두 개? 저기 저기 깨미야, 그렇게 말하지 마. 왜 그래? 병이야 너만 들어? 병이 귀대봐. 너만 들어? 아, 저 씨. 그따위로 뒤져. 귓속말로 깨미한테만 살짝 얘기했어요. 안 들려요, 안 들려.
이 정도 클래스입니다 우리 관장님.
아이고, 오늘도 옥댕이님 때문에 고기 먹을 수 있어요. 옥댕이 감사합니다. 아까 버피를 몇 개로 우리가 했죠? 두 개 했죠? 두 개. 아, 두 개? 그러면은 이따 이십 개 해야겠네요? 아, 우리 클래스가 이 정도죠? 아, 옥댕이님 우리 회장님 되셨어. 네, 네, 업타운.
세 개 천원 픽스.
그건 업타운. 아, 세 개 천 원 픽스? 자, 매니저가 스물두 개 되니까 매니저가 스물두 개로 할게요. 일단은 한번 하고 올게요. 너무 오래 쉬었어.
자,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clean pull 하면 됩니다. 자.
버피 서른 개 채워야지요.
<laughs> 낙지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버피 한다 그러니까 갑자기 후원들 하시네. 한? <laughs> 이렇게 삼십 개 채우는 거예요? 아, 충전하지 마요. 하지 마. 삼십 개만 해, 삼십 개만. 삼십 개만 합시다. 못하겠어요. 아이, 무슨 백 개야. 아, 나 저녁에 일 안 해? 정색이라뇨. 아, 불안해서 할 수가 없어. 아마 저 끝나고 여기 걸어오는데 나 진짜 불안했어. 그만, 그만. 아!
오십 개는 채워야죠.
아!
아까 제 거 세 개 천 원도 쓱싹 하시고. 오십 개. 가지야. 아.
오십 개는 채워야죠. 아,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를 음, 좋아. 깨미! 깨미! 만원 후원 감사해. 아유, 이뻐 죽겠다. 아, 그냥 이 사과처럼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어. 한! 아, 진짜 깨물어 죽여버리고 싶어. 꼭꼭 씹어주고 싶다. 꼭꼭 씹어주고 싶어. <laughs> 아, 큰일 났네. 내가 또 열심히 해서 오십 개 딱 빡! 아, 즐거워. 오휴. 아, 좋아, 나 기분. 버피가 지금 벌써 오십 개야. 음. 평소 시청자의 두 배예요 지금. 와. 나 버피 메뉴판을 만든다는 거지? 우리 매니저 루키아가 음, 나 죽이고 저거 셋이 집 갈라고. 아니, 네가 더 나빠 지금. 아, 여태까지 방송한 중에 오늘이 제일 웃긴 것 같아. 어, 거짓말하지? 아이, 진짜!
스무 개 깎아줍시다. 실.
짜증나게 뭐 하자는 거야? 아이씨. 옥댕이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깎아주는 거야? 아, 저기 깎 <laughs> 소리 못 들어가지고 지금. 아, 깎아줍니다. 에이, 내 못 읽었어. 나 지금 돈만 보고서 지금. 아, 미안해, 미안해. 옥댕이님 죄송해요. 쉴드네, 쉴드. 아, 진짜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제가 이성을 잃었어요. 죄송해요. 나 옥댕이님 너무 좋아. 아, 미쳤나봐, 나. 방송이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네. 요, 요 부분은 싹 걷어내. 어! 안되겠다. 시간을 돌려라. 도르마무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그 대신 이제 깎아주시고 삼십 개밖에 안 되니까 빠르게 할게요. 빠르게. 아유, 나중에 버피 장부 등장하는 거 아니야? 버피 장부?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이제. 아, 이거 얼른 얼른 하고서 지금 소꼬리찜 먹어야 되는데. 자, 마지막. 아.
일 분만 쉬고 버피 바로 하겠습니다. 옥땡이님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삼십 개 빨리 하겠습니다. 다 했어. 아, 잠깐만 숨만 좀 쉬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월요일, 금요일 한 시 반부터 어, 트레이닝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고요. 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트위치 팔로우 전부 다 해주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내일 뵐게요. 쓰리, 투, 원, 굿바이.